할렐루야, 좋은 계절입니다. 오월이 계절의 여왕이라 했는데 이젠 기후의 변화에 따라 사월이 계절의 여왕이 된 것 같습니다. 다시 사신 주님 앞에 서서 솟아나는 새싹과 피어나는 꽃잎처럼 새 힘을 얻어 승리하시길 기원합니다. 자기 십자가를 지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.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. 아멘. 사월이면 본격적으로 농번기에 접어듭니다. 농촌에서 많이 쓰이는 농기계 중에 경운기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 경운기를 보면 엔진 옆에 둥글고 커다란 쇳덩이 하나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배터리와 시동 모터를 달아서 스위치만 누르면 시동이 자동으로 걸리지만 처음 경운기가 나왔을 때는 그 둥글고 커다란 쇳덩이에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그걸 잡고 힘껏 돌려서 시동을 걸었습니다. 쉽게 걸리지 않을 땐 땀을 흘리며 한참을 씨름했던 것 같습니다. 자동으로 시동을 걸기는 하지만 그 쇳덩이는 지금도 달려 있습니다. 엔진 무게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쓸데없이 그 무거운 것이 왜 달려 있을까요? 자동차에 짐을 많이 실으면 기름이 더 들어 연비가 떨어진다고 가능하면 짐을 내려놓기도 하고 때로는 연료도 가득 채우지 않고 조금 덜 채워서 무게를 줄여 절약하려고 하는데 말입니다. 그 둥근 쇳덩이를 플라이휠이라고 합니다. 말 그대로 떠있는 바퀴라고 하는데 실제 땅에서 구르는 바퀴 못지않게 중요합니다. 이것엔 분명하고 매우 중요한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. 똑똑한 기술자들이, 영리한 사업가들이 원가도 더 들어가는데 공연히 달았을 리는 없을 것입니다. 꼭 필요하기 때문일 것입니다. 이 플라이휠이 없으면 경운기는 앞으로 나가지 못합니다. 심하게 떨리고 가다서다를 반복만 할 뿐일 것입니다. 엔진에서 나오는 힘이 항상 일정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나왔다 안 나왔다를 반복합니다. 나올 때 힘을 저장했다가 안 나올 때 계속해서 돌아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플라이휠입니다. 무거울수록 좋을 수 있지만 너무 무거우면 비효율적이라 적당한 무게를 계산해서 장착합니다. 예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말씀하셨습니다. 엔진의 크기와 용도에 맞게 적당한 무게의 플라이휠을 달듯이 우리 각자에게 맞는 무게의 십자가를 주셨습니다.
그 십자가를 내려놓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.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역할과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지고 쫓으라 하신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빈 공간을 채워주실 것입니다. 부족한 힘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. 포기하고 싶을 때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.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저희 각자에게 주신 십자가를 무겁다 불평하거나 힘들다 하여 벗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께서 꼭 필요하기에 주신 것임을 믿고 끝까지 지고가 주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